안녕하세요, 쭌무비입니다. 오늘은 인크레더블 이 탄입니다. 채널 고정! 땅을 뚫고 나오는 새로운 빌런 언더마이너!
잘못하면 놓쳐.
네, 가요 가. 한 명은 현장을 차단하고 시민들의 안전을 보호해.
트램펄린 모드로.
밥은 안간힘을 쓰며 막아보지만 역부족이었죠.
오늘 캔다!
언더마이너는 은행 밑을 폭파시켜 금고 털기 시작! 시원하게 돈 쓸어 보자!
언더마이너 또 만납니다.
아, 귀찮아. 골치 아프게 생겼네.
따발돈 공격! 은행을 털고 달아나려고 하는 언더마이너!
인크레더블!
그러자 언더마이너는 미니드릴 변기로 빠져나가죠.
안돼, 안돼, 제발, 제발, 제발! 별짓 다 해봤는데 소용없어.
아! 모노레일이 와!
아주 위험한 순간! 아이스맨이 나타나 얼음길을 만들어냅니다.
프로전! 좋아!
고가도로랑 충돌할 거야!
건물이랑 부딪히지 않게 밀어볼게!
혼신의 힘을 다해 기계를 밀어내는 밥.
정지! 여러분 멈추세요!
바이올렛도 자기장을 이용해 사람들을 구해주죠.
이러다 시청에 부딪히겠어!
엄마를 도와야 돼요!
슈퍼히어로가 나타났다. 이건 좋은 기회야. 어서 따라가.
밥! 이리 와서 보일러를 밀어줘!
최선을 다해 드릴 변기를 막는 아이스맨!
밖으로 나가! 좀 있으면 폭발할 거야! 그럴 시간 없어요!
자기장 발동!
성공!
우리가 뭘 잘못했나?
실례합니다. 프로전 씨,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 법을 바꾸는 거.
그럼 그냥 지켜보라.
해결하지도 못했잖아요.
정부는 이번 일을 계기로 히어로 보조금을 더 이상 지원해주지 않기로 합니다.
어떤 남자애가 마스크 벗은 걸 봤어요.
같은 반 남자아이가 수트 입은 걸 본 것 같대요. 마스크 벗은 채로요.
내가 확인해보지. 안 좋은 소식인데 지원이 중단됐어. 영웅과 일해서 영광이었네.
여러 가지로 고마웠어요.
인크레더블 패밀리는 과거 신드롬의 제트기가 이들의 집에 떨어지면서 집도 잃은 상황이었죠.
우리가 뭐 잘못한 거 있어요?
우리 뭐 먹고 살아?
릭이 뭐라도 찾아주지 않을까?
여보, 릭도 끝났어.
앞으로의 걱정에 고민하고 있던 그때! 한밤중에 찾아온 아이스맨!
낮엔 어디로 내뺀 거야?
에이, 화내지 마. 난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 좋은 소식이 있어서 왔어. 만나고 싶대. 그것도 슈퍼히어로 건으로.
윈스턴 데버?
이 밤에 어디 가세요?
산책하러 갈 거야.
그렇게 기업의 회장 윈스턴 데버를 찾아갑니다.
윈스턴입니다. 많이 바쁘실 텐데 이렇게 만나 영광입니다. 제 동생 에블.
네, 저예요. 안 그래도 죄송스러운데 몰아세우지 마, 오빠.
윈스턴 데버는 자신의 할아버지 또한 히어로를 지지하셨다고 말하죠.
슈퍼히어로가 불법이 돼서 상심이 크셨어요.
과거 집에 강도가 침입하자 히어로들에게 전화를 했지만 히어로가 불법이 되자 연락이 안 되었고 결국 도움을 받지 못하고 살해당했다고 말하죠.
슈퍼히어로가 불법이 된 가장 큰 이유가 과연 뭘까요? 홍보 부족이죠. 방법은 하나, 여러분의 영웅적인 활약상을 알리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초소형 카메라를 수트에 설치하는 것이죠.
이제 필요한 건 최고의 슈퍼 슈퍼히어로. 여기 계신 세 분이면 돼요.
첫 번째 미션은 엘라스티걸 헬렌에게 맡아달라고 부탁합니다.
어떻게 하실래요?
어떡할 거냐고요? <laughs> 모르겠네요.
평생 있을까 말까 한 제안 앞에서 저는 모르겠네요.
세 명의 아이들이 있는 헬렌은 육아 걱정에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죠.
꼭 해야 돼. 우리가 다시 슈퍼히어로가 되고 애들도 자기 뜻대로 살 수 있어. 집안일은 나한테 맡기고 일에 집중해.
일라스티걸이에요. 하겠어요.
우와! 우리 여기 사는 거예요?
<laughs> 그렇다니까.
제안을 수락한 후 인크레더블 가족들은 윈스턴에게 럭셔리 저택도 지원받게 됩니다.
소파 빠진다! 그만하라고! 어, 어, 어,
헬렌에게 새로운 수트와 함께 엘라스티 바이크도 직접 제작해준 에블린.
그게 무슨 말이야? 당신은 잘할 거야.
그럼 잘할 수 있지. 다녀올게.
시원하게 출발! 한편 아침부터 정신없이 육아 중인 밥.
다녀와라. 우휴, 우리 잭잭은 골치 아픈 건 안 물어보지?
헬렌은 윈스터와 함께 히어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수상한 움직임이다. 이거야! 어서 가요!
아무리 늦어도 열 시 반까지는 돌아와라.
열한 시라고요?
열 시 반.
대시의 수학 문제를 도와주고 동화책을 읽어주다가 졸고 있는 밥.
감겼죠?
첨단 기술이 총집결된 자기부상 열차.
하지만 시승식 중 문제가 생겨 열차가 반대로 질주하기 시작합니다.
후진하는데요? 쫓아갑니다. 멈출 방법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시스템 접근이 차단됐어요.
장애물 뛰어넘기!
이렇게 가다 뒤처지겠어!
프렉스 질주 점프! 캬, 바로 모드 시전! 헬렌은 열차를 따라잡는데 성공하고 달리는 열차 위로 착지를 하는데 방향을 잃어 바이크를 던져버리는 헬렌!
제일 먼저 결합된 열차를 분리하고 낙하산 모드로 속도를 줄입니다. 그렇게 열차는 멈추는 듯 했지만 풀악셀로 오고 있는 분리된 열차!
아, 모두 괜찮아요? 다친 데 없어요? 무사하죠? 정신 차려요!
어, 무슨 일이죠?
한편 고된 하루를 보낸 밥은 잭잭이를 재웁니다.
그것도 동생의 아들인데요. 오늘이 첫 돌입니다.
아.
거기! 저쪽으로 가!
그러자 불청객 너구리 등장! 달려가서 닭다리를 뺏어버리고 Fire in the hole! 초능력으로 쓰레기통 닫아버리기! 한밤중에 난리브로스 파티! 넌 진짜 뒤졌다! 이제는 눈에서 광선까지 나오는 잭잭! 밥은 시끄러운 소리에 잠에서 깨어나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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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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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히어로 임무를 성공한 헬렌과 자신이 비교된 밥은 밤새 대시의 수학책을 열심히 공부하죠.
미지수끼리 반대쪽으로 묶어. 그럼 플러스는 마이너스가 되고 마이너스는
분위기가 우리 쪽으로 기울었어요. 카메라 앞에서 당당하게 드러내고 대중을 확 사로잡아요.
다음날 특사와 인사를 나누는 헬렌.
정말 영광이에요.
여론조사 결과가 매우 호의적이네요.
그러게요. 조금씩 좋아지고 있지만 어, 체드?
잠깐.
갑자기 최면에 걸린 진행자!
스크린을 보는 너희를 노예로 만든다.
최면에 걸린 진행자는 지금 특사가 납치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창문 어딨어요? 밖으로 난 창문이요! 자리에 앉으세요, 특사님!
최면을 거는 스크린을 박살내는 헬렌.
뒤로 가서 특사님을 경호해요! 수영할 줄 아시죠?
대답도 안 듣고 밖으로 차버리는 클래스! 초능력을 발휘하여 특사를 구하는 헬렌.
특사님, 괜찮으세요?
난 아무렇지도 않아요.
의회 결정에 반감을 가진 시민들은
그렇게 헬렌은 사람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게 됩니다.
써주셔서 고마워요.
성공한댔죠. 셀릭 특사의 연설이 엄청난 반응을 일으키고 있어요.
또한 헬렌의 활약을 보고 용기를 얻어 세상 밖으로 나온 또 다른 히어로들.
모두 초능력자고 비밀 신분과 슈퍼히어로 이름이 있어요.
기술자니까 그자의 신호를 받아서 출처를 알아낼 수 있잖아.
뉴스에 나올 수 있게 스케줄을 잡아볼게.
인터뷰가 좋겠어.
함정을 파는 거지.
무편집 영상부터 보시죠.
그렇게 헬렌의 활약이 뉴스에 보도되는데 잠시 후 스크린 슬레이버가 방송을 중단시킵니다.
해야 할 일을 엉뚱한 자한테 미루고 앉아있다니 한심하군. 또 소파에 네 몸을 절대 일으키지 않아. 너희들이 서서히 무력해지는 길을 택하는 것이다.
헬렌은 위치를 보면서 몰래 접근하기 시작하죠.
필요한 건 찾았나?
드디어 마주하게 된 스크린 슬레이버! 헬렌은 드디어 스크린 슬레이버를 잡게 됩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냐고?
무슨 일이죠? 알고나 갑시다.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
한편 육아에 지친 밥은 에드나를 찾아갑니다. 잭잭의 수트를 제작해달라고 하는 밥.
아기 수트가 필요해서 왔단 말이야?
여기에 며칠 맡기고 싶은데.
애를 맡긴다고? 기가 막히네.
잭잭의 수트를 만들기로 하죠.
슈퍼히어로와 지도자를 모시고 에버저스트호에서 조인식을 열 계획입니다.
하지만 헬렌은 스크린 슬레이버가 너무 쉽게 잡힌 점에 대해서 의문을 갖죠.
죄 없는 배달부고 고글 속의 스크린을 통해 조종당한 거라면?
같은 시각 에드나는 잭잭의 초능력을 조절해줄 맞춤 수트와 추적기를 개발해줍니다.
쿠키로 해결하면 결과는 똑같아. 몬스터로 변하지.
연소 임박이라는데요.
진화 버튼을 누르도록.
네가 바로 스크린 슬레이버였군.
맞아.
윈스턴도 알고 있어?
<laughs> 당연히 모르지.
사실 에블린은 아버지가 의지했던 히어로들이 정작 위험에 처했을 때 도움을 받지 못한 것을 보자 앙심을 품고 이런 일을 벌인 것이었죠.
난 최면 기술을 이용해서 사람들의 믿음을 깨고 싶어.
레이저 광선 멈춰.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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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잠깐 화면 봐봐.
사라졌어요.
그러던 중 밥에게 걸려온 전화.
일라스티걸이 위험해요.
무슨 일이 생겼나요?
그러자 밥은 아이스맨에게 아이들을 부탁합니다.
아빠 나간다. 오래 안 걸려. 루시우스 아저씨 올 거야.
엄마 수트는 왜 챙겨?
필요할 것 같아서 입기나 해.
아이스맨이 온 줄 알고 문을 열어보니 최면당한 히어로들이 집에 찾아오게 되죠.
괜히 헛걸음들 하셨네. 윈스턴 씨가 나한테 집을 지키랬거든. 운전 조심하고.
당신도 데려오래.
그래?
가서 참아!
아이들을 보호하려고 노력하는 아이스맨!
빨리 아저씨 차에 타!
뭐야? 제자리야?
여기 있었구나.
잠시 후 붙잡힌 아이스맨은 최면에 걸리게 됩니다.
인크레더블 탈출해!
한편 헬렌을 찾으러 온 밥은 최면에 걸린 헬렌에게 공격을 당합니다.
헬렌, 왜 이러는 거야? 헬렌, 나야, 밥.
같은 시각 부모님을 찾으러 온 아이들.
변신해서 배를 따라가면 좋겠다.
초강력 부스터 질주하기!
비상탈출하자!
뭐, 뭐라고?
발사! 아이들은 히어로 합법화 승인식이 열리는 공간이자 부모님이 있는 배에 도착합니다.
엄마 아빠를 찾아야 돼. 여기 있어. 누나가 찾아볼 테니까.
어? 잭잭!
바이올렛은 최면에 걸린 히어로를 마주치게 되고 일 대일 배틀 시작! 일 대일 배틀에서 이긴 바이올렛! 다시 돌아와서 잭잭의 행방을 물어보는데 사라졌다고 하자 추적기로 찾기 시작하죠.
엘리베이터를 타나봐. 쫓아가자! 일단 불부터 끄자! 누가 오고 있어.
숨어있던 아이들은 발각될 위기에 처하는데 잭잭이의 거대한 공댕이로 찌부시키기! 이 사실을 모르는 윈스턴은 히어로 합법화 조인식을 진행하죠.
수년 동안 억압받고 숨어 지내느라 크나큰 상처를 입었다.
더 이상 너희를 지키지 않겠다.
때마침 찾아온 아이들. 헬렌의 고글을 벗겨내는 잭잭.
어서 잡아! 안 돼!
아이스맨 고글도 벗기자!
안 돼! 우릴 구하러 온 거야? 에블린이 스크린 슬레이버야. 우릴 조종했어.
아직 안 끝났다!
어, 뭐? 잭잭한테 초능력이 있어?
그래, 맞아.
입에서 용암 분출하기! 그 순간 납치되는 대쉬!
광선총 준비!
무차별 따발발차기 공격!
기절했었나?
나랑 있으면 안전해.
안전해? 왜 그래? 뭔데? 무슨 짓을 한 거야?
제트기를 타고 도망가려고 하는 에블린.
에블린, 탈출하려나 봐.
그러자 순간이동 초능력을 가진 히어로에게 에블린이 있는 제트기 위로 올려달라고 하는 헬렌!
환영합니다, 일라스티걸.
배 한쪽을 부숴 균형을 잃게 하고 방향키를 돌려서 도시랑 멀리 떨어진 곳으로 틀어요.
방향이 바뀌었다 싶으면 네가 당긴 버튼을 눌러.
알았어요, 아빠.
자, 이제 내려줘라.
최면에 걸린 남은 사람들을 구해주는 윈스턴.
방향이 바뀌었어요. 성공이에요. 대시 눌러!
그리고 헬렌은 추락하는 에블린을 구해줍니다. 도시에 가까워지고 있는 배를 간신히 얼음벽으로 막아내는 아이스맨.
겨우 날 구해줬다고 해서 네가 옳은 건 아니야.
슈퍼히어로의 합법적인 지위가 복귀됐음을 알립니다.
그 후 평범한 일상을 보내던 중 달아나는 강도를 발견한 인크레더블 가족들. 모두 출동이다!